3월 16일 나홀로 예배를 드리시겠습니다. 찬송가 342장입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쳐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주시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가 하는 일을 잠시 멈추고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아 주옵소서. 예배하는 자로 일평생 승리하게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은 신명기 14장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제목은 죽은 자를 위하여 자해하지 말라입니다. 신명기는 삶의 규모를 강조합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방인들의 생활 풍습을 따르지 말라 하셨습니다. 당시의 생활 풍습 가운데 하나가 장례식 때 슬픔을 나타내는 행위로 자해를 했습니다. 자해가 죽은 자를 위로하고 음부의 신을 달래어 죽은 자의 영혼을 편히 쉴 수 있게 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문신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아십니까? 죽은 자에 대한 미안한 마음을 표현하고 죽은 자의 마음을 위로하기 위하여 시작된 것이 문신입니다. 레위기 19장 28절에 죽은 자 때문에 너희의 살에 문신을 하지 말며 무늬를 놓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기독교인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 중에 잘못된 것이 하나 있습니다. 영은 귀한 것이고 육은 무가치하다는 생각입니다. 틀렸습니다. 영도 중요하고 육도 중요합니다. 우리의 몸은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즉 육은 하나님의 것이요 그리스도의 거룩한 지체입니다. 그러므로 육을 함부로 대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을 천천히 읽겠습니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자녀이니 죽은 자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베지 말며 눈썹 사이 이마 위에 털을 밀지 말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택하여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삼으시느니라. 다시 읽겠습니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자녀이니 죽은 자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베지 말며 눈썹 사이 이마 위에 털을 밀지 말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택하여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삼으시느니라. 다시 한번 더 읽겠습니다. 너희는, 여러분의 이름이 여기에 들어가겠죠. 윤성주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자녀이니 죽은 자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베지 말며 눈썹 사이 이마 위에 털을 밀지 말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윤성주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택하여, 윤성주를 택하여, 여러분을 택하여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삼으시느니라. 세 가지만 강조하고 마치겠습니다. 첫째, 우리는 여호와의 자녀입니다. 여호와의 자녀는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왜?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이 거룩하니 우리도 거룩해야 합니다. 둘째, 하나님의 자녀는 죽은 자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베거나 눈썹 사이 이마 위에 털을 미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왜 옳지 않습니까? 이방인의 풍습이기 때문입니다. 죽은 자를 위해 자해를 한다고 죽은 자가 좋은 곳으로 가는 것이 아닙니다. 위로도 전혀 되지 못하니 헛짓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성민입니다. 지상 만민 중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여 기업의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구별된 사람이니 구별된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간혹 성도들 중에서 사무제, 추도 예배를 드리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아니지만 성경적으로 옳은 예배는 아닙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제가 무엇입니까? 유교에서 시신을 묻은 뒤 죽은 자의 혼이 방황하는 것을 염려하여 편히 모신다는 의미에서 지내는 제사인데 어떻게 성경적으로 옳겠습니까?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더 읽고 마치겠습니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자녀이니 죽은 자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베지 말며 눈썹 사이 이마 위에 털을 밀지 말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택하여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삼으셨느니라. 오늘 이 시간 이후로 하나님의 자녀다운 생각을 하고 성경이 요구하는 믿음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죽은 자를 위하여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도 죽은 자를 위하여 행하고 있는 잘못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여, 우리가 성경을 읽고 성경을 배움으로 성경적인 생각을 하게 하시고 성경적인 삶의 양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알게 하시고 그 원하시는 뜻을 따라 우리의 모든 것들을 바꾸어 나갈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주님이 원하는 믿음의 삶을 온전히 살 수 있도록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성경이 요구하는 믿음의 삶을 살기를 다짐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저녁 9시에 성경 읽기 생방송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